She's thick. Mm.
우리나라랑 반대인 미국 미의 기준 세 가지 여자편. 첫 번째, tan skin. 우리나라는 피부가 좀 뽀얀 걸 좋아하잖아요. 근데 미국에서는 오히려 tan skin, 좀 탄 피부가 건강미 있고 섹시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은 백인 친구들이 가만히 두면 너무 하얘니까 창백하고 핏기가 없어 보이고, 그래서 아리아나 그란데 보면은 원래 피부색이 이런데 이렇게 일부러 태운 거잖아요, 샵 가서. 신기하죠? 두 번째, thick. Thick이 thick하다잖아요. 우리나라에서 야, 여자 보고 굵다 이러면은 <laughs> 미쳤냐? 이러잖아요. 근데 거기선 그게 칭찬이에요. Wow, 핫한데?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. 마지막 세 번째, jawline. 미국 애들은 전체적으로 뼈가 도드라진 걸 좋아해요. 광대뼈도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도드라진 걸 좋아해서 이 볼살을 빼는 수술도 해요. 그리고 턱뼈가 이렇게 안젤리나 졸리처럼 우리나라로 치면 사각턱을 좋아하고, 우리나라는 여리여리한 걸 좋아하고 미국은 빡빡빡을 좋아한다. 아, 근데 결론은 우리나라에서 예쁘면 거기서도 예뻐.